안녕하세요, 메이저입니다. 아, 오늘도 블랙라벨 어, 주문이 또 들어왔습니다. 아, 요거는 앞에 영상에 에, 탄색이랑 검정 외야 이렇게 두 개를 주문해 주신 분을 소개시켜 주신 분, 저희 에, 단골 고객님, 어, 포드 링컨 <laughs> 장안점에 계시는 에, 우리 단골 손님분께서 저희 블랙라벨 갖고 계신데, 예, 또 하나 여유분으로 예, 예, 구매를 해주셨어요. 아, 소개도 해주셨고 재구매고 뭐 등등등 저희 이 등급 글러브도 예전에 구매하셨고 그래서 예, 할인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요게 하나 남았어요. V웹 빨강 내피는 검정 요 모델이 하나 남았는데 제가 이게 마지막이니까 상태가 조금 주름이 많이 가 있고 스크래치도 좀 있겠지 해서 딱 포구면을 보는 순간 아, 어, 제일 좋았던 게 왜 남아있지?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포구면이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제 핸드폰 성능이 그렇게 좋은 카메라가 아니어서 어, 확 느, 보, 느껴지시진 않으실 건데 지금 제가 딱 봤을 때 예, 포구면만 놓고 보면 포구면은 정말 이거는 거의 뭐 거의 예, 거의 예술에 가깝다. 아, 제가 좀 요새 오버하는 버릇이 좀 생겨가지고 하여튼 굉장히 좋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고, 어, 눌린 자국이 있긴 합니다. 이제 에, 상태 좋은 것들부터 그러니까 저희가 보내드리고 이렇게 남은 재고들 보면은 조금씩 살짝 살짝 그래서 저희가 할인을 해드리는 거예요. 근데 에, 이제 소개도 많이 해주시고 하니까 이제 조금 더 해드린 거고, 그래서 어, 지금 또 이 포구면은 그렇고 이 손가락 부분에 눌린 자국이 좀 있습니다. 예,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글러브들이 갖고 있는 부분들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제가 요 아마 요런 부분들 때문에 뒤로 빼놓은 것 같아요. 예, 포구면은 기가 막힙니다, 진짜. 아, 어, 저도 갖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어쨌든 요거 어, 무령부 작업, 세미 무령부 작업을 할 거고요. 탄탄합니다. 그리고 탄색은 아주 하드한 느낌이 많이 나면서 대신에 조금 드라이해요. 저희 블랙라벨 기준으로. 그리고 어, 블랙은 촉촉합니다. 굉장히 촉촉하고, 촉촉하고 그, 그, 그 가죽의 원피 사이즈를 보면 그걸로 이제 킵이냐 어, 스티어냐 이런 거를 이제 구분을 대부분 하는데, 검정 가죽, 저희 지금 블랙라벨 검정 가죽 부분은 킵 사이, 킵 가죽에 있, 킵 가죽이, 가죽의 면적에 흡사한, 그러니까 킵에 가까운 가죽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촉촉합니다. 예, 아주 많이 하드하진 않고 적당히 하드하면서 되게 많이 촉촉하거든요. 그것과 탄색의 중간 정도예요. 이 레드 오렌지. 이거 설명하느라고 되게 장황하게 설명드렸는데, 적당히 촉촉하면서 힘이 좀 있는 그런 레드 오렌지 색깔이거든요. 남아있는 재고가 내야도 있고 투수도 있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예, 많이 구매해 주시고, 어, 카톡으로 연락 주세요. 댓글로 해서 제 카톡 물어보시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추가 할인 해드릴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에, 일본 스티어, 재팬 스티어는 물 작업을 해도 얼룩이 안 져요. 거의 그렇지 않거든요. 거의 안 생기기 때문에 마음껏 제가 오늘 수분 작업을 할 겁니다. 그리고 수분 작업 할 때 다시 돌아올게요. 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어, 잘 됐어요. 이것도 잘 됐고, 지금 제 기억에 이거 이일일 착수를 전에 하셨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예, 물론 제가 이제 일일이를 쓰다가 이일일 넘어가는 건 어렵지 않거든요. 그냥 손가락만 하나씩 이동하면, 예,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형태도 뭐 거의 변하지 않고요. 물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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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올 수 있는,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내려올 수 있는 그런 형태 차이는 좀 있는데, 뭐 불편하다거나 뭐 망가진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 대신에 이일일로 착수했다가 일일일로 돌아올 경우에 뭔가 조금 글러브질이 좀 부자연스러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저희가 일일일 내야나 투수는 일일일 작업을 하고 있고, 어, 외야는 손이 크신 분들도 거의 이일일 착수를 하기 때문에 이일일 작업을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작업이 잘 됐고, 네. 보통 이제 간혹 가다가, 요새는 그렇지 않은데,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뭐 어떤 업체에서 이제 글러브 완성돼 가지고 이렇게 막 글러브질 하는, 저처럼 이렇게 하는 영상이나 뭐 인스타나 이런 데 영상이 올라올 때 자세히 보시면 갑자기 이제, 어, 이렇게 딱 작업을 딱 하고 이렇게 보여준 다음에 처음에 작업하시는 일일일 착수하고 막 이렇게 합니다. 하다가 글러브질 할 때 되면 살짝 바꿔요. 안 보이게 이일일로 바꾼 다음에 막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이걸 돌리지 않고 이렇게 빼는, 예, 그런 경우를 몇 번 봤습니다. 제가 그래서 굉장히 좀 우스웠는데, 그러니까 좀 재밌었는데, 어, 그런 것 같아요. 그게 나쁘다라기보다는 작업을 했는데 영상을 찍고 있는데 뭔가 파닥파닥하게 안 되니까 손을 한번 쓱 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막 보여주고 싹 빼면 몰라요. 이제 처음에 영상에는 일일일 착수하고 이렇게 마사지를 했으니까 일일일인 줄 아는 거죠. 뭐 그런 경우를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굳이 저는 그렇게 하진 않는데, 네, 뭐 조금, 네, 우스웠던, 네, 좀 재밌었던 기억이 좀 나네요. 가끔 그런 생각이 좀 나요. 예, 이렇게 하다가 일일일 작업이 잘 안 되면, 아, 나도 이렇게 이일일 이렇게 쓱 넣어가지고 이렇게 할까? <laughs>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이 V웹은 지금, 예, 품절입니다. 품절이고, 어, 요 십자웹이 있으니까 여러분, 예, 퀄리티 좋습니다. 특히 이제 뽑으면, 예, 이 가죽, 어, 어떤 이런 질감이라든지 모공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 예, 굉장히 좋습니다. 뭐 제 기준이니까, 예, 저는 늘상 좋은, 좋게 살려고 애쓰는 사람입니다. 많은 어쨌든 그래도, 어, 안 좋은 걸 막 좋다고 하진 않아요. 안 좋은 거는 그냥 어, 예, 준수합니다. 예, 쓸만하네요. 이 정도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게 안 좋다는 게 보다 그냥 특출나지 않는 정도, 그냥 평범하다라는 거고, 혹시라도 제가 저희 뭐 베이스볼엠 사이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B급이라고 파는 게 있는데 그거는 사실 좀 별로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양심상 손해를 보고라도, 예, 그렇게 조금, 왜냐면 그거를 같은 값으로 구입하시면 억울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는 이제 조금 빼놓는 거죠. 블랙라벨도 B급은 기존에, 에, 할인을 해서 판매를 다 했습니다. 예, 스크래치가 심하다거나 얼룩이 좀 있다거나 등등등 그런 거는 이미 B급으로 다 판매를 했고요. 요거는 다 A급만 남아있는 상태에서 그래도 그나마 좀 조금 뭐라도, 뭐라도 조금, 예, 주름이라도 하나 더 갖고 그런 것들이니까 가격을 지금 할인해서 작업 마무리하고, 오늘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이고 내일 또 주말 다가오고 다행히도 비가 안 오니까 부상 없이 즐거운 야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 이제 몸 잘 푸시고요. 왜냐면 최근에 저희 팀원들이 매주 한 명씩 다쳐요. 저도 저번 주에 햄스트링이 조금 지금 안 좋아서 일주일 내내 조금 안 좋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무리하지 않고 몸 잘 푸셔가지고 부상 없이 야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 영상을 마무리하고요. 블랙라벨 많이 관심 부탁드리고, 베이스볼엠 사이트 들어가면 지금 현재 구입 가능하신 제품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